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미니쿠퍼 D 에스이 이 세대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 주행거리는 삼만 칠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전면 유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쪽 크랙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살펴볼게요. 컨디션 쭉 확인해 주시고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삼팔 밀리미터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이어서 도어 볼게요. 도어 쭉쭉 보시면 네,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고요. 이어서 뒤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많이 신경 쓰이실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사 점 일구 밀리미터로 오십오 퍼센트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이 열 접어서 더 넓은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도어 쪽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칠천칠백팔십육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가죽 손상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앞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있고 뒤쪽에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살펴볼게요. 모니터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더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유에스비 옥스 이용 가능하시고요. 쭉 보시면서 이 열도 한번 볼게요. 이 열 공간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도 좋고 카시트 설치 가능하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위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이고요. 언더커버로 인해서 모든 부분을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미니쿠퍼 D 에스이 이 세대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